안녕하세요. 왕초보 탈출 작전의 최지영입니다. 오늘은 아주 쉬운 문법을 공부하는 날이죠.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복습 많이 하셨나요? 우리 not을 문장에 넣어서 부정문 만드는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런 것들 있었죠. 나는 배고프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쵸? I'm not hungry 라고 하죠. 그럼 그는 학생이 아닙니다 라고 한다면 Good. He's not a student 라고 하시면 되겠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녀는 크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렇죠. She's not tall 이라고 하시면 되죠. 이렇게 문장에 not을 넣어봤는데요. 잘 기억하시죠? 그렇죠? 이렇게 문장들 대답 잘 하셨으리라고 믿고 있고요. 오늘도 또 재미난 문법을 배워볼 건데요. 별로 어렵지 않고 재밌고 신날 거니까요. 본격적으로 오늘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우리 벌써 교재의 절반만큼이나 수업이 진행됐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문장은 대부분 어떤 것들이었냐면 모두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많이 있었죠. 이를테면 나는 배가 고프다 라고 말할 때 그렇죠. I'm hungry 라든지 그녀는 공원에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 She's in the park. 또 지난 시간에는 이거 부정문도에서 아니다 라는 문장도 가능하시죠? 그들은 키가 크지 않습니다 라고 하니까 Good, they're not tall. 이런 식으로 뭐 입니다 혹은 어디에 있습니다 라는 것들 봤는데요. 주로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들이었어요. 물론 어디에 있다라는 것도 있었지만 대부분 우리 비동사라고 흔히 말하는 동사를 이용한 문장들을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좀 새롭게 우리가 매일 하는 일들, 그런 동작들을 영어로 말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교재 51페이지를 먼저 같이 볼까요?
보시면 질문이 하나 등장해 있죠. 위에 뭐라고 써 있냐면 What do we do every day? 라고 써져 있죠. 일단 끊어서 보시면은요. What do we do? 무엇을 우리가 합니까? 그랬어요. 언제? Every day. 매일이라고 물어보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일 뭐 하냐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질문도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그럼 일단 우리 간단하게 우리가 매일 뭘 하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일단은 일어나야 하루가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일어나다라는 표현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잘 아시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Get up 이란 표현을 쓰죠. Get이라는 동사는 뜻이 정말 많은데요. 뒤에 뭐가 붙느냐에 따라서 뜻이 정해지는 거니까 붙여서 한 덩어리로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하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일어나다, get up 이라고 하죠. 자, 일어났으니까 이제는 뭘 하면 될까요? 씻어볼까요? 샤워하다 라고 말할 땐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샤워가 들어가는 건 맞는데요. 샤워하다 라고 할 때 동사도 정해져 있어요. 이 동사도 뜻이 정말 많은데요. 뒤에 붙여서 기억을 해두죠. 샤워하다 한 덩어리로 take a shower 라고 쓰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샤워하다. 그렇죠. Take a shower. 씻었으니까 자, 이제는 아침을 먹어볼까요? 아침 식사하다 라고 얘기한다면 먹다 동사 eat 이용하셔서 아침 식사 breakfast 라고 하죠. 붙이면 되겠네요. 아침을 먹는다 eat breakfast 라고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은요, 아침까지 먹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동작들이 또 있을 수 있는데요. 뭐 학교에 가시는 분도 있고 출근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학교에 가다라는 표현 먼저 만들어 볼까요? 학교에 가다라고 할 때는 그렇죠. Go to school 이용하시면 되죠. 학교에 가다잖아요. 그쪽으로 가다라고 할 때 to 반드시 붙죠. 그래서 go to school인데요. 좀 부드럽게 붙여서 발음하시면 go to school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것도 한 덩어리로 기억을 해두세요. To a school, to the school 하지 않고 한 번에 go to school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출근하다라고 할 때는 뭐라고 하냐면 오케이, 센스 있게 붙여서 연결하시면 되죠. school 대신에 일터라는 work를 이용하셔서 go to work 하시면 출근하다라는 뜻도 되죠. 또 우리가 매일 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하고 계신 거 바로 뭐예요? 그렇죠. 영어를 공부하다라고 얘기하죠. 그럴 때 쓰는 표현이 Study English 라고 하시면 되죠. 늘 하는 거니까 진짜 쉽죠. 다시 한번 말로 해볼까요? Study English. 오케이. 공부까지 하고 나니까 슬슬 낮이 됐네요. 그죠? 한낮이 되면 점심을 먹어보죠. 점심 먹다라고 하려면 점심이란 표현은 lunch. 아까 우리 먹는다라는 동사 했었죠. 뭐 쓰셨어요? Eat. 그쵸? 그런데 eat lunch 해도 되고요. 또 뭐도 가능하냐면 이번엔 좀 다른 거 써볼게요. 먹는다라고 할 때 eat를 쓰실 수도 있고 혹은 have 동사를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 Have도 뜻이 정말 많죠. 그죠? 오늘 기억해 두실 have는 먹다 혹은 마시다 두 가지 다 쓸 수 있는 게 have예요. 우리가 나눠서 먹을 때는 eat, 마실 때는 그쵸? drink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구분하지 않고 그냥 have를 쓰시면 무난하세요. 자, 그럼 점심까지 먹고 났어요. 대체로 점심 먹고 나면 대부분 졸리죠. 그렇죠? 졸려서 우리 다들 뭘 하냐면 커피를 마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전 이거 없이 못 사는데요. 커피 마시다 라고 해볼까요? 그렇죠. 제가 방금 전에 힌트 드렸잖아요. 마시다 동사 drink 이용하셔서 drink coffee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마시다 대신에 drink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있었죠. 어떤 거? 그렇죠. 역시 have 동사 이용하셔서 그냥 have coffee 라고 하셔도 되죠. Have는 이렇게 먹다 마시다 다 쓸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동작도 볼까요? 커피까지 마시고 났는데 아직 회사 점심시간이 안 끝났으면 좀 쉬시면 되겠는데요. 뭘 할까요, 우리? 아침에 급하게 나오느라 못 봤으니까 신문을 읽어볼까요? 신문을 읽다라고 표현한다면? 오케이. 읽는다라는 동작이 read죠. 신문, newspaper 되겠죠. 새로운 이란 뜻이 new인데요. 우리 소식 자체도 news라고 하죠. 그게 담겨 있는 종이 newspaper. 붙여가 볼까요? Read a newspaper. 신문을 읽다죠. 회사에서 신문도 읽고 또 다른 일도 했겠죠. 그러다가 집에 갈게요. 이제 뭐 할 거냐면 저녁을 먹죠. 하루 중 제일 잘 챙겨 먹는 식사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저녁을 먹다. 간단하죠. 그렇죠? 먹는다 동사 우리 쓸 수 있고요. 저녁 식사만 고르시면 되는데 저녁을 dinner라고 하죠. 그러면 어떻게 만들면 돼요?
그렇죠. 두 가지로 나뉘시는데요. Eat dinner 하셔도 되고요. 또는 have dinner 하셔도 되겠죠. Eat, have 다 가능하다 그랬죠. 밥까지 먹고 났더니 일찍 집에 왔는데 좀 몸이 무거운 것 같아요. 그러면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이런 말 만들어 볼까요? 조깅하러 가다 라고 얘기할게요. 조깅하는 거 jog라고 그냥 쓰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 조깅하러 가다 라고 얘기했죠. 가다 동사 go 이용하셔서요. 뭐 하러 가다 라고 얘기할 때 덩어리로 기억할 구문 중에 하나인데요. Go ing 형태를 쓰세요. 그래서 요거 하러 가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방금 했죠? 조깅하러 가다 go jogging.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요? 주말이면 가끔 하는 건데 쇼핑하러 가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럴 때도 간단하죠? Go shopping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하나 더 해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래요. 그럼 이런 거 해보죠. 낚시하러 가다 라고 얘기할게요. 낚시하다가 막히셨나요? 물고기 잡는 거잖아요. 물고기를 fish. 낚시하다도 fish예요. 그러면 낚시하러 가다 go ing 붙이니까 맞아요. Go fishing 하시면 되죠. 오케이. 다 됐어요. 우리 지금 하려고 했던 거는 원래 뭐였냐면 조깅하러 가다였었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조깅하러 가다 go jogging. 오케이. 하나 더 해볼게요. TV 보다 라고 얘기한다면 오케이. Watch TV 라고 하죠. Watch라는 건 좀 자세히 들여다보는 느낌이 있는데요. 여기도 역시 꼭 덩어리로 기억을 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watch a TV라든지 watch the TV라고 쓰시는 분들 가끔 생기는데요. 우리가 TV 자체를 보는 게 아니죠. 그럼 뭐예요? 그 안에 나오는 내용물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관사 없이 그냥 watch TV, TV 보다 라고 얘기해요. 덩어리로 꼭 기억해 두세요. 다시 한번 TV 보다. 그렇죠. Watch TV. 오케이. 자, 그럼 웬만한 일은 다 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동작 하나만 정리하면 되겠는데요. 잠자리에 들다 라고 얘기할게요. 자러 가야겠죠. 그렇죠? 잠자리에 들다 라고 얘기할 때 우리 뭘 쓰냐면 sleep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거는 자다라는 동작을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잠자리에 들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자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Go to bed, go to bed 라고 얘기해요. 가끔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세요. 선생님, 저는 침대에서 안 자는데 그래도 go to bed라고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여기에 bed는 침대라는 뜻이 아니라 그냥 잠자는 장소, 잠자리를 얘기할 때 bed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자리에 들다, 그리로 자러 가다 라고 해서 그대로 go to bed 이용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잠자리에 들다. 좋아요. Go to bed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매일 하는 일상적인 일들에 대한 동작을 살펴봤는데요. 이거 문장으로 만드셔서 정리할 수 있겠죠. 제가 하는 걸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나는 매일 커피를 마십니다 라고 얘기할게요. 나는이니까 쉽죠, 그죠? I 쓰시고 커피를 마신다, drink coffee every day 까지 붙이시면 되는 건데요. 매일이라는 게 없어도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라면 I drink coffee 라고 썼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행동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지금까지 했던 상태를 나타내는 것과는 좀 다른데요. 뭐냐면 이렇게 항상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 행동을 나타낼 때 우리가 현재 시제라는 거를 써요. 현재라고 해서 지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항상 그렇다라고 얘기할 때 쓰는 게 현재 시제세요. 지금까지 배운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 비동사 할 때도 우리 동사가 좀 변하는 거 했는데요. 이것도 역시 그런 변화가 좀 있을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으세요. 비동사를 제외한 모든 동사는 그냥 일반 동사라고 부르시면 돼요. 동사는 딱 두 개로 나뉘어요. 지금까지 배우셨던 비동사, 앞으로 우리가 공부할 일반 동사. 용어를 굳이 다 기억하고 있어야 할 필요는 없어요. 나 이런 말 어려워 하시는 분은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있었고 오늘부터는 그냥 다 다른 뜻을 지닌 동사가 등장하는구나 라고만 생각하셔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일반 동사를 이용한 현재 시제 문장들 살펴볼게요. 인칭에 따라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나는 커피를 마십니다. 그렇죠. I drink coffee. 아까 했던 문장이죠. 자, 그럼 사람을 바꿔보죠. 당신은 커피를 마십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렇죠. You drink coffee. 우리는 커피를 마십니다. Good. We drink coffee. 그들은 커피를 마십니다. 그렇죠. They drink coffee. 그럼 그는 커피를 마십니다 라고 한다면? <gasps> 좋은데요. He drinks coffee. 오케이. 그녀는 커피를 마십니다.
좋아요. She drinks coffee 라고 하죠. 이렇게 정리해 두시는데요. 지금 해보니까 어때요? 그와 그녀일 때 동사의 변화가 생기죠. 우리 비동사일 때는 인칭마다 모양이 거의 다 바뀌어서 따로따로 기억을 하셨어야 됐는데 이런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들은 he, she 같은 그쪽 부분에서만 주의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우리는 늘 차근차근 천천히 알기 쉽게 공부하잖아요. 그래서 변화가 있는 부분은 12과에서 다시 자세하게 차근차근 공부해 볼 거고요. 오늘은 변화가 없는 부분만 가지고 공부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때요? 진짜 쉽죠, 그죠? 대신 하실 일은 뭐예요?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 연습해 두시고 또 어때요? 입에 붙을 수 있게 열심히 반복해 두시면 되겠죠? 쉬우니까 잘 하실 수 있겠죠? 열심히 연습해 보셨나요? 현재 시제 문장 만드는 거 진짜 어렵지 않죠? 평상시에 아시던 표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대로 붙여서 만드시기만 하면 되죠. 자, 그럼 이번에는요. 교재 52페이지를 한번 넘겨볼게요. 가보시면 색깔도 다르게 이렇게 박스가 세 가지가 보이고 있어요. 첫 번째 박스는 보니까 I, we, you 이런 형태로 해서 뭐예요? 사람이 등장하고 있죠. 그러니까 누가에 해당하는 부분이 등장하고 있어요. 두 번째 박스를 보니까 get up early 부터 시작해서 study English까지 전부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는 동작, 행동을 나타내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죠. 제일 뒤에 그럼 마지막 박스에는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뭐가 등장했어요? Every day, 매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in the morning, 아침에 같은 이런 시간, 때를 나타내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어요. 이건 왜일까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 당연한 어순일 수 있어요. 이를테면 나 커피 마셔요 라고 누군가가 얘기했어요. 그런 얘기 들으면 언제 마셔? 라는 질문이 당연히 떠오르잖아요. 이렇게 영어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순서대로 어순이 정해지는 거라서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표현만 정리해 두면 아주 쉽게 문장을 구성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내용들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 보고 우리 문장 몇 가지 만들어 볼게요.
제가 설명을 드릴 내용은 첫 번째 박스에는 없을 것 같죠? 사람이니까요. 두 번째 박스의 내용들 볼게요. 제일 첫 줄에 보니까 get up early 라고 돼 있어요. Get up 했었죠, 그쵸? 일어나다 라는 뜻인데 뒤에 early가 붙었어요. Get up early 하면 일찍 일어나다 라는 뜻이겠죠, 그쵸? 일찍 일어나는 동작 뒤에는 당연히 뭐 매일이라든지 아침에 같은 게 어울리지, 너무 말도 안 되게 갑자기 일찍 일어납니다, 밤에 이런 문장을 누가 만들지는 않겠죠, 그쵸? 계속해서 좀 볼까요? Clean the house 하면 집을 청소하다 라는 뜻이고요. 다른 것들은 거의 아실 것 같은데 가운데쯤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뭐가 보이냐면 have a meeting 이란 표현이 있죠. 어떤 뜻일까요? 아, 미팅하다, 소개팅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요. 절대로 아니라는 거. A meeting 하면 회의를 얘기해요. 사무실에서 하는 회의 있죠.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의를 하다라고 얘기할 때 구문 통째로 기억해 두세요. 반드시 have 동사 이용해서 have a meeting 하면 회의하다 라는 뜻이에요. 갑자기 이 줄을 봤을 때 미소가 떠오르던 것이 사라졌나요? 뜻이 너무 생각과 달라지셨어요? 회의도 즐겁게 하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기억해 두세요. 회의하다, have a meeting 하시면 되죠. 다른 것들은 뭐 그렇게 크게 문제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박스도 우리 한 가지만 정리해 두도록 할게요. 우리가 every day 할 때 매일이었죠. 저 아래쪽에 내려오면 뭐가 보이냐면 every Sunday 라는 게 보이고 있어요. Every Sunday 하면 매 일요일이니까 뭐예요? 그쵸. 일요일마다 라고 얘기할 때 쓰겠죠. 일요일마다 내가 어떤 동작을 한다라고 말하는 것도 반복적인 동작, 계속 일어나는 일이니까 역시 현재 시제로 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박스들을 연결해서 문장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아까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이 안 되게 하시면 안 되고 적당하게 엮으시면 다 뜻은 통하게 돼 있어요. 우리 이런 문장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일단은 나를 이용하도록 하죠. I. 저는 뭘 좋아하냐면 제가 좋아하는 동작 고를게요. 커피를 마시다 라고 하니까 drink coffee. 그쵸? 언제 마셔요? 매일 마신다고요? 그것도 정답이신데요. 그렇지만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서 기운이 나야 되니까 아침에 마신다 라고 말해 볼게요. 아침에 라고 할 때 good, in the morning 쓰시면 되죠. 그럼 쭉 붙여서 말로 해볼 수 있겠는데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Good. I drink coffee in the morning. 하시면 되죠. 자, 우리 이런 것도 해볼까요? 우리는 뭐 하냐면 우리 아까 했던 표현 회의를 합니다 라고 얘기할게요. 언제 하냐면 오후에 해요. 점심 먹고 조실까봐 회의를 막 소집하나 봐요. 쭉 만들어 볼까요? 우리는 오후에 회의합니다. Good. 잘하셨어요. We have a meeting in the afternoon. 하시면 되죠. 오후에 라는 표현도 in the afternoon 문제없이 만드실 수 있죠. 또 우리 이런 문장도 가능하시겠는데요. 사람들은 집을 청소합니다. 언제? 일요일마다. 일요일에 대청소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일주일 동안 먼지 소복히 쌓아놨다가. 오케이. 사람들은 이라는 주어도 제일 왼쪽 박스에 보이시죠? 사람들? 그쵸. People. 생긴 모양과 상관없이 people 이란 단어는 복수형이죠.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청소합니다. People clean the house. 일요일마다 every Sunday. 진짜 좋은데요. 딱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요. 줄리엣과 나는 조깅하러 갑니다. 언제? 시간을 붙여볼까요? 이번에는 7시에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좋아요. Juliet and I go jogging at 7 하시면 되죠. 제일 아래에 at 시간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몇 시에 라고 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방금 하셨던 것처럼 7시에 at 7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전혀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문장 우리 이렇게 몇 가지 만들어 봤는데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뭐 하시면 되냐면 교재 52페이지 아래쪽에 보면은 쓰는 칸이 있어요. 지금 저랑 해봤던 문장 쓰셔도 물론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복습하시면서 만들어서 쓰면 더 좋겠죠. 게다가 여기 박스에 있는 표현 말고 여러분이 하시는 거 다른 것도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럴테면 이런 동작들 가능하겠죠. 주변의 사람들 보면 대부분 어떤 일을 반복적으로 하냐면 나는 일요일에 교회에 갑니다. 나는 일요일마다 교회에 가요. 라는 문장 다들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볼까요? 오케이. I go to church every Sunday 하시면 되죠. 교회 가다 라는 표현도 기억해 두세요. 뭐라고 한다고요? Good. Go to church 라고 하죠. 다시 한번 붙여볼까요? 난 일요일마다 교회 가요. 오케이. I go to church every Sunday. 진짜 잘하셨어요.
어때요? 현재 시제 문장 만들어 보니까 재밌죠? 여러분의 하루 일과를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무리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정철영어TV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 하면서 복습하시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모두 안녕.